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아가는 이 시간 가운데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있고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며 이 고난 주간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베푸신 은혜의 깊이와 너비와 폭을 아는 하나님의 시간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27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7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새벽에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장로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함께 의논하고 결박하여 끌고 가서 총독 빌라도에게 넘겨주니라. 그때 예수를 판 유다가 그의 정죄 됨을 보고 스스로 뉘우쳐 그 은 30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도로 갖다 주며 이르되 내가 무고한 피를 팔고 죄를 범하였도다 하니 그들이 이르되 그것이 우리에게 무슨 상관이냐, 네가 당하라 하거늘 유다가 은을 성소에 던져넣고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어 죽은지라. 대제사장들이 그 은을 거두며 이르되 이것은 핏값이라. 성전고에 넣어둠이 옳지 않다 하고 의논한 후 이것으로 토기장이의 밭을 사서 나그네의 묘지를 삼았으니 그러므로 오늘까지 그 밭을 피밭이라 일컫느니라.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나니 일러스되 그들이 그 가격 매겨진 자 곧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가격 매긴 자의 가격 곧 은 30을 가지고 토기장의 밭 값으로 주었으니 이는 주께서 내게 명하신 바와 같으니라 하였더라. 아멘. 이 대제사장들과 장로들, 당시의 이스라엘의 리더들은 예수님을 죽이고자 사형을 집행하고자 총독에게, 빌라도에게 예수님을 끌고 갑니다. 당시에 이 산헤드린, 바로 이 공회에는 이 유대인들에게 사형을 집행할 권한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이들이 돌을 쳐서 죽인다든가 사적으로 사형을 집행하는 경우에 수많은 사람들이 이를 빌미로 반란이나 민란을 일으킬 수도 있고 로마인들에게 넘겨주어 죽임을 당하게 하는 것이 자신들에게 돌아올 비난을 피할 수 있는 좋은 길이기도 했다라는 것이죠.
결국 예수님이 이렇게 결박당하고 총독 빌라도에게 가는 것을 보게 되고, 이 가롯 유다는 스스로 뉘우쳐서 받은 돈을 던져주고는 스스로 목매어 죽습니다. 이 제사장들은 받은 돈이 이 죽음과 관련된 돈이기 때문에 이 돈을 가지고 토기장에 밭을 사서 나그네의 묘지를 삼게 됩니다. 그리고 그 밭을 피밭이라고 지금도 일컫는다라고 말씀하죠. 근데 이것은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이 성취된 것입니다. 예레미야에 나와 있는 말씀대로 그들이 그 가격 매겨진 자, 곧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가격 매긴 자의 가격, 곧 은 30을 가지고 토기장의 밭값으로 주었으니 이는 주께서 내게 명하신 바와 같으니라 하였더라. 바로 예레미야서에 나와 있는 대로 은 30의 가격으로 결국 토기장이의 밭을 사게 되는 결과를 가져온 것, 결국 피밭이라는 밭을 사게 된 거죠. 예수님의 그 은 30의 값을 가지고. 여기서 우리가 이것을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하냐면, 유다가 스스로 뉘우쳤다라는 것 자체가 사실 의외일 수 있죠. 분명히 예수님은 내가 바라는 메시아가 아니야. 내가 원하는 대로 행동하는 분이 아니야. 로마를 물리치고 영광의 제국 우리나라를 만드는 그런 분이 아니라 십자가에 죽는다고 자꾸만 이야기하시잖아. 이렇게 생각하면서 예수님을 팔아넘긴 유다가 왜 갑자기 마음을 바꾸고 그 다음에 자살까지 하게 됐을까? 우린 그 생각을 한번 짚어보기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밤에 유다가 예수님을 넘기는 장면입니다. 마태복음 26장 48절입니다. 26장 48절. 예수를 파는 자가 그들에게 군호를 짜 이르되 내가 입맞추는 자가 그이니 그를 잡으라 한지라. 곧 예수께 나와 랍비여 안녕하시옵니까 하고 입을 맞추니. 그러니까 예수님이 많은 사람들 사이에 끼어 있을 때는 잘못하면 폭동이 일어나고 자신들이 진압할 수도 없고 자신의 무력으로 감당할 수가 없으니까 예수님이 소수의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에 예수님을 잡아오려고 하죠. 그래서 가룟 유다가 이 어두운 가운데 예수님이 누군지 이 군인들이 알 수 없으니까 자신이 입을 맞추면 잡아라 라고 이제 신호를 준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여기서 보면 입맞춤을 통해서 잡혀가신다라는 것을 보게 돼요. 입맞춤이라는 것은 유대인의 풍습도 아니었습니다. 그 당시에 로마 문화에도 흔한 건 아니었어요. 이 사도 바울이 거룩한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라고 이야기한 이 서신서들이 꽤 있습니다. 이것은 어떻게 보면 초대교회의 인사법이었죠.
그래서 유다가 이 제자와 스승으로서의 어떤 그 표시를 하는 그 입맞춤이라는 그 거룩한 그 맹세의 모습을 가지고 예수님을 팔아넘겼다라는 것이죠. 어느 학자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횃불을 들고 들이닥친 상황에서 굳이 입맞춤이 아니어도 방법은 많았을 텐데 굳이 유다가 입맞춤을 한 건 이 제자를 하나로 묶어주는 행위를 오히려 역이용해서 동료애를 깨트리고 있던 방식이다. 입맞춤은 제자도의 표시였고 사회혁명적인 연대의식과 급진적인 평등성의 표현이었는데 그 방식으로 오히려 예수님을 배신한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근데 예수님은 유다가 배신할 것을 미리 여러 차례 표현하셨고 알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50절에 마태복음 26장 50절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친구여 네가 무엇을 하려고 왔는지 행하라 하신대 이에 그들이 나와 예수께 손을 대어 잡는지라. 이 대목이 얼마나 놀라운지 모르죠. 예수님은 유다가 무슨 일을 할지를 다 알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유다를 뭐라고 부르십니까? 친구여. 친구여 네가 무엇을 하려고 왔는지 행하라. 이 친구라는 말이 이 가룟 유다의 마음에 계속 박혀있지 않았을까요? 가룟 유다가 자살을 하게 된 그 상황 가운데 가장 그 귓속을 귓가를 맴돌던 말이 뭐였을까요? 이 친구여 라는 말이에요. 예수님은 자신이 고난을 당하시고 죽으시는 것을 압니다. 게다가 이런 환난 가운데 있다면 마음이 얼마나 번잡하셨겠어요? 게다가 눈앞에 우리의 입장이라면 배신할 걸 뻔히 알고 자신에게 엄청난 고난을 줄 십자가로 나를 팔아넘길 그 작자가 눈앞에 오는데 어떻게 거기다 친구여라고 말할 만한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겠습니까? 어떻게 그런 사랑이 있고 어떻게 그런 긍휼이 있어요? 그 힘든 상황, 이제 좀 있으면 너무나도 힘든 상황이 올 것이기 때문에 겟세마네에서 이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그렇게 기도하신 예수님 아닙니까? 그런데 그 가룟 유다가 오자마자 친구여, 이 말에 담긴 주님의 사랑의 깊이 우리가 과연 알 수 있을까요? 자기가 못났다고 생각하면서 늘 괴로워하던 자매가 있었대요. 5살 때부터 거울에 자기를 비추면서 말했어요. 너 왜 이렇게 못생겼니? 너 왜 이렇게 늙어 보여? 스스로 그렇게 매일 자책하며 사는 거죠. 욕실 바닥에 앉아 얼굴을 긁어대면서 나를 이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빌었대요. 그렇게 매우 마르고 작고 소심한 성격이었던 이 자매가 교회를 나갔는데 어느 날 어머니 지인이 하는 말을 듣습니다. 아이고, 딸이 완전 해골같이 말랐네요. 충격에 휩싸인 표정을 지었어요. 그리고 이런 말까지 했어요. 밥 안 먹이세요?
그 말을 듣고 너무 부끄러워서 쥐구멍이라도 들어가고 싶은 심정이었습니다. 그때 이 여자분이, 그녀가 말해요. 항상 조롱을 받고 놀림의 대상이 됐던 저를 누구도 받아들여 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난 늘 왕따를 당하고 따돌림을 당하기가 십상이었죠. 그렇게 큰 불안감 속에서 살게 됐고 점점 좌절하는 제 모습이 당연했습니다. 마치 매일 밤마다 지붕 끝에 매달려 사는 것 같았죠. 이 자매는 그러다 보니까 학교를 결석하는 건 너무 자주였고 늘 자기를 깎아내리고 방 안에서 1년 동안 나오질 않았습니다. 그럴 때 친오빠가 위로하면서 이렇게 말했대요. 너 하나님 계신다라는 걸 믿는다면서. 그때를 이 자매가 이렇게 회상해요. 그 말에 저는 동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그분이 계시다는 사실을 믿었고 그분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이었죠. 오빠는 또 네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믿는다면 그분의 말씀도 믿으라며 저를 다독였습니다. 저는 제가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이 예수님 그분에게 상처를 드리는 것이다라는 걸 깨달았죠. 그건 마치 진심으로 당신을 사랑하는 사람이 나에게 사랑해 라고 고백했을 때 아니야, 넌 나 사랑하지 않아 부정해버리는 것과 똑같다라는 걸요. 진심으로 사랑하는 누군가에게 거절당하는 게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그분을 느낄 수 없어도 더 깊은 믿음을 가지기로 했습니다. 요한복음 15장 18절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 알라고 하셨죠. 만약에 하나님이 이렇게 앞에 계시고 제가 그 뒤에 있다면 누군가 저에게 나쁜 말을 했을 때 사실 먼저 상처받는 건 제가 아니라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에게 오는 나쁜 말들과 나쁜 것들이 먼저 그분이 먼저 당하시고 겪는다라는 것을 알게 됐죠. 그러면서 그동안 모든 것들은 제 자신의 문제라기보다 제가 하나님과 함께하지 못했다라는 그 순간들이 문제였다라는 걸 깨닫게 됐다라고 고백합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 가룟 유다의 장면을 봅니다. 친구여, 이 말씀을 해주시는 예수님, 어떠한 상황 가운데도 자신이 그렇게 아픔과 고통을 당할지언정 우리를 포기하지 않는 주님의 그 마음, 그래서 유다가 자살할 수밖에 없었던 그 열렬한 사랑, 그 사랑, 십자가의 사랑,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기억하지 못하는 게 우리 가운데 가장 큰 불행이에요. 어떠한 상황에도, 내가 예수님을 팔아넘기는 그 상황에도, 내가 예수님을 모른다고 하는 그 상황에도 예수님은 나의 친구 되어 주시기를 포기하지 않는다. 아까 이 자매가 얘기하잖아요. 모든 문제의 근원은 내 자신의 문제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지 못했던 순간들의 문제였습니다. 그렇죠?
내 상황이 지금 보일 때 얼마나 엉망인지, 때로는 내가 감당할 수 없을 수도 있지 모르겠어요. 내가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아요. 너무나도 일들이 많고 내가 너무 많이 힘들고 눈앞에 있는 일 가운데 내가 질식할 정도로 눌린다 할지라도 나의 문제는 그러한 상황이나 짐의 무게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게 십자가고 십자가의 약속이에요. 예수님이 지금 빌라도에게 또 공회에 이제 죽음으로 끌려가시면서도 끝까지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앞에 있습니다. 그게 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 예수님의 마음이고 세 번이나 배신하는 베드로를 향한 예수님의 마음이에요. 우리가 베드로고 우리가 유다 아닙니까? 우리가 필요할 때는 예수님 예수님하고 세상에 나아가지고 나 예수님 안 믿는 것처럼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유다와 베드로와 무엇이 다르겠어요? 하지만 그런 삶을 계속할 수 없지 않습니까? 주님이 지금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가 주님 품으로 돌아가면 삽니다. 우리가 늘 회개해야 된다는 이야기가 뭘까요? 기다리고 지금도 두 손을 벌리고 나에게 오라, 내가 너를 기다리고 있다라는 하나님 앞으로, 주님 앞으로 돌아가는 거, 그 품으로 돌아가 거기에 머무는 거, 그게 회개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죄를 고백하고 쥐어짜가지고 내가 오늘 뭘 잘못했는가 막 억지로 회개하는 게 아니라 나를 사랑하고 지금도 기다리시는 주님께 내가 돌아가는 거, 그 품으로 달려가는 거, 그게 회개라는 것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주님과 함께하는 시간들을 우리 삶 가운데 만들어내는 것. 내가 회개해야 될 것은 나의 죄나 나의 허물이나 나의 잘못이나 내가 기도하지 않은 거나 내가 헌금 안 한 거와 이런 게 아니라 내 삶 속에서 주님과 함께하지 못했던 거, 그거 회개하는 거예요. 그 회개는 엄청난 능력이 있습니다. 그렇게 회개하고 그 품 안에 머물면 우리는 변화될 수밖에 없어요. 우린 담대해질 수밖에 없고요. 우린 자유로워질 수밖에 없어요. 그게 회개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엉뚱하게 죄나 허물이나 내 몇 가지의 잘못한 것들을 가지고 회개했다라고 하는데 그 회개로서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이유는 그 회개가 진정한 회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앙코르와트의 지붕에 작은 풀들이 너무 많이 자랐다요. 그런데 거기서 일하는 사람이 매일 올라가서 그 풀을 뽑아요. 왜 그렇게 더운데 매일 해야 됩니까? 일주일에 한 번만 하면 되지 않습니까? 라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관리인이 이렇게 대답했어요. 매일 뽑아주지 않으면 풀이 자라서 그 무게로 인해서 지붕이 무너집니다.
그렇죠. 우리 인생이 결국 내 스스로 교만하고 내가 하나님 품에 머물지 않고 내 뜻대로 살아가는 시간들이 점점 많아지고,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나의 연약함과 하나님 앞에 내 작아짐을 고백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나의 교만함, 내가 점점 커지는 시간들이 늘어날수록 결국 어느 순간에 우리의 인생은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돌아갑시다. 아버지 앞으로 돌아갑시다. 아버지의 품으로 돌아가 안깁시다. 그게 이 고난주간에 우리가 해야 되는 일입니다. 고난주간의 회복이라는 것은 다른 게 아닙니다. 우리의 어려움이든 어떤 상황이든 간에 우리는 잘 되면 잘 돼서 아버지께 돌아가야 되고, 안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아버지 앞에 돌아가서 얘기해야 돼요. 우리의 슬픔을 이야기하고 하나님 기뻤던 일도 이야기하고, 그 안에서 울고 그 안에서 기뻐하고 그 안에서 기도하고 그 안에서 살아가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회복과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며 살아가는 복된 인생, 그것이 우리에게 주는 회개의 능력이고 그것이 우리의 삶에서의 살아가는 믿음의 방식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 베드로가 예수님 배반한 걸 알고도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 부활하고 등장하시니까 베드로가 뛰어 달려가지 않습니까? 그리고 예수님이랑 같이 주시는 그 물고기와 떡을 받아 먹으면서 예수님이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는 이야기를 듣게 되지 않습니까? 뻔뻔하게 달려갈 수 있냐? 어떻게 저렇게 세 번 부인하고 저렇게 자신 있게 예수님께 달려가느냐? 근데 그게 회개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냥 주저앉아 있지 말고 한탄하지 말고 주님 품으로, 오래 기다리시는 주님의 품으로 돌아가 그 안에서 살아가는 회복되는 고난 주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시나 위험이나 칼이랴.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하나님, 우리가 아쉬울 때만 이 말씀을 기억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잘 되던 안 되던 우리를 끝까지 기다리시며 오늘 가룟 유다에게 친구여 라고 말해주시는 그 주님의 음성이 우리 향한 하나님의 음성인 것을 믿습니다. 베드로나 유다나 다 부족하지만 그럼에도 그들을 포기하지 않고 두 팔을 벌리시고 기다리시는 주님의 품으로 오늘 돌아갑니다. 오늘 삶 속에서 문제에 눌리고 상황에 눌리고 사람들의 말 가운데 지치고 눈초리 가운데 쓰러지는 인생, 주저앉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 품으로 다시 돌아가 하나님 안에 다시 한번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회복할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들이 점점 날로 더할 수 있도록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을 기뻐하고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 우리의 문제와 아픔을 고백하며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의 시간으로 만들어가는 하나님의 은혜의 자녀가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